일본은 앉아서 죽음을 기다릴 수는 없. 키시다 총리에게 그렇게 좋은 한 해는 아니었습니다. 역사 문제를 해결한다는 건 사실상 불가능. 한미일 안보 협력은 굉장히 중요한.
Я говорил, но.
2023년 한국국방연구원이 바라본 주요국의 안보정세 평가 및 전망. 오늘은 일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전문가이신 장혜진 박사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사님, 우리 2022년에 일본과도 많은 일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한일 관계를 떠나서 일본의 국내 정세 어떤 식으로 전개됐었습니까?
일본에서는 매년 한 해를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한자를 선정했는데요.
네.
2022년 같은 경우 일본 국민들이 뽑은 한자는 바로 싸울 전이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의 충격이 굉장히 컸던 것 같은데요. 우크라이나 전쟁도 전쟁이고 그로 인한 물가 상승, 물가와의 전쟁 등이 반영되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방위성은 따로 규율할 율자를 올해의 한자로 선정했는데요. 일본이 현재 방위력의 근본적인 강화를 위해서 굉장히 많은 정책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 속에서 자위대 역할과 책임이 더욱 막중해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키시다 총리는 개인적으로 본인의 한 해를 나타낸 한자를 나아갈 진으로 선정을 했는데요. 키시다 총리는 현재 일본이 탈핵 종식을 고하고 그런 역사적 분기점에 서 있다라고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일본이 당면한 과제를 하나하나 대처해 나가는 한 해였다라는 자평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 키시다 총리의 한 해를 나타낸 한자로는 낮을 저를 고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시다시피 작년 한 해 키시다 총리에게 그렇게 좋은 한 해는 아니었습니다. 중반부터 지지율이 굉장히 많이 떨어지고 있고 현재까지 회복이 잘 안 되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방위비 증액 문제를 관련해서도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들 또는 집권 여당인 자민당과의 소통이 잘 안 된다는 의미에서 불통의 이미지도 더 강해지고 있습니다.
네, 되게 재미난 분석인데요. 그 한자가 올해도 아마 선정이 되겠죠? 올해는 조금 더 긍정적인 한자가 선정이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그런데 박사님, 2022년 말에 일본이 여러 가지 전략 문서를 공개하거나 개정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23년에도 영향을 계속 미칠 것 같은데 작년 한 해 동안 공개된 전략 문서들 어떻게 보세요?
네, 말씀하셨듯이 작년 말이죠. 12월에 일본 정부가 안보 관련 3개 문서를 동시에 개정했습니다. 3개의 문서를 동시에 개정했기 때문에 굉장히 내용이 광범위한데요. 그 내용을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특징적인 몇 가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의 전후 방위 정책이라든가 안보 정책을 얘기할 때 항상 붙는 수식어가 있었습니다. 수세적이라든가 소극적이라든가 또는 방어적이라든가 이런 수식어들이었고요. 전수 방위의 원칙이라고 해서 일본이 공격을 받은 이후에야 비로소 일본은 반격에 나설 수 있다는 그런 원칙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원칙이라든가 이런 수식어를 더 이상 사용하지 못할 것 같은데요. 대표적인 예로서 GDP 대비 방위비를 1%로 제한한다는 그런 정책이 있었습니다. 정책적인 목표를 가지고 이런 정책을 추진해 왔는데 이 숫자가 그냥 나온 숫자는 아닙니다. 이 정도 수치라면은 일본의 방어 태세를 갖추기엔 충분하고 이 정도에서 방위비를 억제해 둔다면 다른 정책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이라는 종합적 판단이 있었는데 현재 이 숫자를 다들 아시겠지만 GDP 대비 2%로 늘리겠다는 목표를 제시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논란이 되고 있는 것이 바로 반격 능력이죠. 반격 능력이라는 것은 원래는 적기지 공격 능력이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그 용어에서 느껴지듯이 너무 공세적이기 때문에 반격 능력으로서 지금은 새로 명명이 돼서 공식적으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반격 능력이라는 것이 사실 처음 제기된 건 아니고요. 굉장히 오래전부터 북한의 미사일 위협이 높아질 때마다 그 보유 방침에 대해서 논의가 되어 왔습니다. 또 능력 면에서는 이미 2021년 말에 개발이 착수가 되었고요. 이번 같은 경우 그 보유 방침을 명시한 것이 더 주목이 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와 같이 전수 방위 원칙이라든가 일본의 전후 소극적인 방위 태세를 대표해왔던 두 개의 정책이 변경된 것이 매우 큰 의미를 갖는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작년 한 해 동안 안보 문서 등을 개정하면서 이 반격 능력이라든가 방위비 증액에 대한 논쟁이 계속되었는데 일본 집권 여당인 자민당의 한 관계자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북한의 미사일 위협이 고도화된 상황 속에서 일본은 앉아서 죽음을 기다릴 수는 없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것이 현재 안보 문서를 개정하는 배경을 상징적으로 나타낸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와 같은 인식 속에서 일본이 전후 염원해왔던 여러 가지 정책들이 실현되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지난 한 해 이제 연말부터 시작된 일본의 안보 정책, 방위 정책의 변화는 상당히 큰 의미가 있다고 보여지는데, 사실 이러한 정책 변화뿐만 아니라 일본이 한 해 동안 다른 나라들과 많은 안보 협력을 추진했던 것 같아요. 뭐 미일 동맹은 말할 것도 없고, 호주와도 원래는 전통적으로 계속 안보 협력을 해왔었죠.
네, 맞습니다. 일본은 호주와 굉장히 긴밀한 관계를 구축해왔는데요. 원래는 경제협력 중심으로 협력 관계를 다져왔던 사이입니다. 그런데 2000년대 이후 들어서 안보협력 관계가 조금씩 발전하기 시작했는데요. 2007년 같은 경우는 미국 이외 국가 처음으로 안보 공동 성명을 채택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저에게 충격적으로 다가왔던 정책 중에 하나가 바로 일본의 집단적 자위권 정책인데요. 2014년에 이 집단적 자위권을 행사하겠다고 말을 하면서 그 대상에 사실상 호주도 포함을 시킨 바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 한 해 동안 굉장히 사실상의 준 동맹으로 불릴 만한 여러 가지 조치들이 있었는데요. 1월에는 원활화 협정이라는 것을 체결했습니다. 원활화 협정은 그 평시의 협력을 위한 것이긴 한데 양국의 군대, 자위대죠. 일본 같은 경우는 자위대인데 자위대와 호주의 군대가 상호 상대방 국가를 방문해서 공동 연습 등을 할 때 아무래도 군대가 방문하는 것이니까 여러 가지 절차가 복잡할 거 아니에요. 그런 절차를 간소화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이 원활화 협정도 굉장히 큰 발전이라고 할 수 있는데 10월에 아까 말씀드렸던 2007년 안보 공동성명을 개정해서 채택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눈에 띄는 것이 긴급 사태 시의 양국의 공동 대처인데요. 긴급 사태는 저희가 통상적으로 유사 사태를 상정하는 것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일본과 호주가 일본이나 또는 지역의 유사에 있어서의 공동 대처를 명시한 것이라는 점에서 매우 주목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일본과 호주와의 협력 강화는 사실 미국의 정책과도 무관할 수는 없는데요. 현재 미국이 통합 억지력 구축을 굉장히 강조를 하고 있고 미국과 일본 간에 어느 정도 진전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일본과 호주가 안보 협력을 제도적으로 발전시킨다는 것은 미일호 3국 안보 협력의 내실화로 이어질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네, 지금 장 박사님께서 미일호 안보협력을 얘기하시니까 당연스럽게 한미일 안보협력도 떠오르는데요. 이 부분은 잠시 뒤에 다시 한번 여쭙기로 하고, 23년 들어서 이제 일본의 행보가 좀 발빨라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작년 말부터 발표한 이런 안보 정책의 변화가 23년에는 조금 더 가속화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방금 말씀하셨다시피 키시다 수상이 2023년이 밝자마자 굉장히 발빠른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1월에 이미 유럽 순방을 시작했고요. 유럽 순방 기간 중에 영국과도 원활한 협정을 체결했습니다. 호주에 이어서 두 번째입니다. 그리고 1월 13일에는 미일 정상회담을 개최했는데요. 미일 정상회담에서는 아시다시피 이번에 미국과 일본이 거의 비슷한 시기에 유사한 전략 문서들을 개정했잖아요. 그래서 그 내용들을 서로 공유하고 또 이해를 높이는 계기가 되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미일 안보 협력이 지역의 안보에 있어서 얼마나 중요한지 그런 의미를 재강조하는 계기가 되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말씀하신 거 들어보니까 진짜 미국뿐만 아니라 일본까지도 2022년은 전략문서 개정의 해였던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정책들이 많이 변화했는데 미일 정상회담에서도 한미일 안보협력을 강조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 같은데 북한 문제와 더불어 이제 한미일 안보협력 올해 어떻게 전개될 거라고 예상하십니까?
네, 방금 말씀해 주셨듯이 한미일 안보 협력이 역시 강조가 되었는데요. 미일 간에도 한미일 안보 협력은 굉장히 중요한 이슈입니다. 작년 한 해 같은 경우에 한국, 일본, 그리고 미국 세 국가의 노력에 힘입어서 그동안 좀 중단되었던 한미일 3국의 안보 협력이 재가동되었는데요. 탄도미사일 추적 탐지 훈련이 재가동되었고 미사일 경보 훈련도 실시된 바 있습니다.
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한일 간에 여러 가지 그 협력들이 많이 펼쳐졌는데 23년에도 양국 정부가 관계 개선 의지를 계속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앞으로도 이런 협력의 강도가 조금 더 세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앞으로 어떻게 전망하세요?
한국과 일본이 작년 한 해 동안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노력의 결과로서 겨우 대화의 물꼬는 트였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사실 한미일 안보 협력이 이루어지고 있지만 한일 간에 이것을 뒷받침하기 위해서는 사실 한일 간의 관계 개선이라든가 한일 간의 어떤 협력이 필요한데 사실 그 두 부분에는 괴리가 좀 존재합니다. 한일 간의 여전히 역사 문제라든가 또는 역사 문제에 기반한 여러 가지 현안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이것이 걸림돌로서 계속해서 작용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역사 문제를 해결한다는 건 사실상 불가능하고요. 양국 간의 노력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일본 같은 경우도 한국이 이 역사적 기억 때문에 일본을 위협으로 인식할 수밖에 없음을 이해해줘야 하고, 한국 같은 경우도 언제까지고 일본과의 관계를 역사 속에서만 바라볼 수는 없고요. 일본이 현재 어떤 위치에 있고 앞으로 어떤 국가가 되려고 하는지를 좀 바라볼 필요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 박사님께서는 미래지향적인 한일 관계 중요성에 대해서 짚어주신 것 같아요. 올 한 해 동안 또 일본의 새롭게 이제 개정된 방위 정책들이 어떠한 모습으로 나타날지, 그리고 이것들이 역내 안보 정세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앞으로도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박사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